사실 제가 그 최근에 계속 크랙 얘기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왼쪽 눈으로 윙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가 이게 크랙이 진짜 조금 갔어.
어.
네.
예.
그래서 너무 신경 쓰이는 거야, 얘가.
네네.
그래서 보톡스를 한 맞았어요, 이번에.
오.
쉴 때.
어, 이런 얘기를 또.
네.
보톡스를 맞았어요. 보톡스 맞았는데 보톡스를 맞으면서 그냥 어, 처음에는 뭐 여기 눈, 하, 눈
아, 저 콧물 나왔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네.
하다가 아, 턱은 안 맞으세요? 그래서 아, 턱도 맞아야죠. 아, 뭐 이마는 안 맞으세요?
아, 당했구나.
아, 아 이, 이마도
당했다.
당했다.
맞아볼까요? 이러다가 당했어.
아, 어떻게 우리 형 어떡하냐.
아, 미간도 이제 아, 미간 하다 뭐 콧등이랑 뭐 그냥 다 맞았어요.
침샘은요?
침샘 안 맞았어요.
침.
아,
네, 침샘은 제가 뭐 이렇게 막 목이
형 의사 선생님한테 한 대 안 맞았어요? 어, 저한테도 한 대 맞으셔야죠. 이러면 어, 여기 이제 오른쪽보다 왼쪽 잘 맞으니까 왼쪽.
아, 아, 또, 아, 활짝 좀 웃어주세요.
아, 아, 아 그래서 아 이게, 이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래서 제가 아까 왜 그랬냐면은 그 이게 얼굴이 이게 표정이 잘 안 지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니 어쩐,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니 그건 그건 아니에요. 어차피 마, 마비가 돼 있으니까.
웃으면? 그래요?
아니 어쩐지,
근데 이게 이게 근데 원래 되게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그냥 그냥 갖다 때려 놔가지고
<laughs> 네.
아,
이게 지금 얼굴이 아, 움직이지를 않아요.
되게 근데 어, 어려 보이긴 해요 지금.
아니 어쩐지.
네?
귀여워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귀여워.
네, 그래가지고 아까 계속 근데 이걸 하민이가 바로 알아채더라고.
수줍돌이 같아. 수줍돌이.
어, 저도
나 아니
아, 저도
알았어요.
나 아, 아,
아니, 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 알고
다
보자마자
있었어요. <laughs> 다 알고
알았어요?
티가 나는데 어떻게 몰라?
있었어요. 아니.
형, 저는 모기 아닌 벌.
<laughs>
모기 아닌 벌한테 쏘였다 이거.
아, 아.
아,
근데 계절상 모기는 아니야.
아,
아, 지금 벌인가?
벌도 아니야, 벌도 아니야.
벌도 아닌데.
네.
아.
아니 근데
야, 너네 나 웃, 웃는 거 보고 안 거 아니야?
아니 그냥 형 말하자마자 인사하자마자 알았어요.
아니요, 형 그냥
아 진짜로?
네, 인사하자마자 티가 무조건 티가 나요,
다 모를 거라 생각을 해요.
아 진짜로?
형. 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밥 먹다가 형이 아 할 때 알았어요.
너무
계속 어, 얼굴 안 보고 있다가 어, 형이 마스크 쓰고 와가지고.
어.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표정이에요. 그, 그 표정을
아 진짜로?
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그게 있어가지고.
어.
아, 그래서 깜짝 놀랐죠, 저도. 아, 형 또, 아, 아,
아, 다 아, 알고 있구나. 아, 너네 모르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몰라?
어 그래.
형 거울 안
어떻게 몰라요, 형?
아.
보셨어? 끝나고 시술 끝나고 거울 안 봤구나. 아우 어떡하냐.
아니 아니 거울을 봤어요.
네.
거울 봤는데 제가 제가 친구들을 휴가 때 몇 번 만났는데
예.
네.
애들이 나한테 웃지 말라는 거야. 갑자기 야 너 왜 그러냐?
네.
그래서 왜?
뭘 왜 그래?
그러니까 아 왜 그따위로 웃어? 이러는 거야 저한테. 그래서 아니 아, 왜, 왜, 왜 그러지?
<laughs>
이거지. 아니 아니 왜?
그따위.
그러니까 기분 나쁘대. 웃지 말래. 그래서 내가 그걸 듣고 아 뭔 소리야 화장실 가서 거울 보고 웃어, 웃어봤다?
예.
근데 이게 진짜 이상한 거야. 그래서 아, 아 잘못됐다.
기분 나쁘.
아.
그래서 애들이 갑자기 옆에서 너 지금 이상하다고 기분 나쁘게 웃는다고 계속.
아.
너 딴 데 가면 오해할 것 같으니까 웃지 말래 저한테.
아,
무표정으로 있으래. 그래서 그래서 계속 그때부터 신경 쓰여가지고 거울 보면서 웃어, 혼자 웃어봐요.
어.
거울 보고. 그러다가 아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근데 찾아보니까 삼 개월 넘게 간다
예.
예.
그러더라고.
에?
어.
맞아.
오,
좀 가, 좀
큰일 났어.
심한데요?
가.
네, 살짝 큰일 났어. 살짝 큰일 났어 지금.
언제 한 얼마나 됐어요?
예.
아니 계속 웃으면 풀릴 것 같은데.
지금 한 이, 일주일 좀 넘은 것 같은데.
아, 오래됐네.
아, 그럼 이제부터 시작이야.
네, 그니까.
근데 이게 그거예요.
아, 그래.
웃는 연습, 계속 더 웃어줘야 돼요.
아 일부러?
예, 더 웃어줘야 돼요.
음.
아 근데 안 그래도 지금 뭐 웃는 연습이고 자시고 일단 웃겨가지고 지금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아. 오늘
형, 형,
풀릴 것 같아.
약간 치료가 된 거예요. 치료가 된 거예요.
어, 풀릴 것 같아.
예.
입꼬리를 저 보고 한번 이렇게 샥 웃어보실래요?
네.
아, 나, 나 안 보여가지고 나.
아, 너무 웃기다.
이거는 그냥 의사 선생님한테 한 대 맞았다.
와. 아.
<laughs> 근데 지금 관상이 난 되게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 그래요?
네.
형 웃을 때 뭔가 되게 순박해 보여.
되게 <laughs> 되게
아, 숨막혀 보여요 지금?
어, 엄청.
아니 되게 동네 바보 형 같지 않아요?
어!
아니 아니 기분 나 아니 기분 나쁘대
<laughs> 되게 오늘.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 이렇게.
나한테.
<laughs> 와, 형 이거 꼭, 꼭 이거 끝나고 방송 끝나고 아, 거울 보고 한번 이거 해보세요 진짜로.
아.
아니 진짜야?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사랑스럽다.
어떡해.
아,
어, 미치겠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데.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진짜 큰일 났어 진짜로.
야, 이거 나중에 그 영상 한번 찍으면 안 돼요?
와.
<laughs> 제가
아 이거 이거 찍어야 돼.
와, 이거 아 찍,
간직하고 싶어요, 진짜.
와.
이거 공포 영화 같은데 제출하면은 채택이 될 것 같아.
찍어야 되겠다 나 끝나고. 와 이거.
아, 와,
와.
아.
와. 아
대박이다, 진짜.
와,
네. 보톡스 저는 맞긴 해요.
아,
주기적으로 이게 턱, 턱 맞긴 하는데
아.
네, 네.
와 이게 표정 잘 지어지긴 하는데 저는
네.
네.
예.
아.
아 딴 데 맞으면 안 되는구나.
또 외계인들도
네.
네,
관리를 한다는 점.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관리해야죠.
이해해 주시고 자꾸 뭘 맞는다 맞는다 얘기하는데 우리
아. 아.
네.
주문에서.